안녕하세요, 앤디손입니다. 오늘은 오피스 나와 있어요. 지금 뒤에 보시는데 여기 올라가면 이제 오피스 공간이 있고, 어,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계단 올라가시면 이제 나오는데, 한국에서 투자 이민으로 오시는 분이 제가 영상 찍어가지고 showing부터 가격 네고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한국에서 진행을 하셨고요. 지금은 계약서 사인 다 끝나고 이제 오늘은 마지막으로 여기 담당 에이전트랑 한번 둘러보러 왔어요. 입주하기 전에 뭐 이상한 점이 있는지. 음, 공간은 이 정도 되고요. 이쪽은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있고요. 여기 간단하게 싱크 있고요. 이쪽에 이제 책상이 한 네 개 정도 들어올 거고요. 여기는 대표님 그 사장실, 사장실로 사용하실 거고, 이렇게 돼 있고, 나가시면은 이쪽은 회의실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patio도 있습니다. 여기까지 돼 있고 파킹할 공간은 아주 많아요. 이 밑에 카페도 있고, 이게 카페고요. 이게 보이시는데 여기는 얼바인에 있고요. 얼바인 스펙트럼이라는 곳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요. 이 정도 공간은 가격 딜을 해가지고 한 월 천구백 불 정도에 맞췄고요. 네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 사무실은 다음 주 중에 해가지고 사무실 집기하고 가구들로 다 채워질 예정입니다. 채워지는 과정은 제가 따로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. 지금 한국에서 못 오시거나 음, 당장 오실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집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약도 진행이 가능하니까요.
영상 끝날 때쯤에 나오시는 제 연락처로 연락을 따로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